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지금 용담호 상류를 이렇게 왔는데요. 이 들어오다 보니까 범상치 않은 집이 있습니다. 이게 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짓고 있는데, 어, 여기가 용도도 궁금하고, 저기 지금, 어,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 여기 지금 건축주 분이신지 궁금하네요. 한번 여쭤보도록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네, 아이고, 집이 좀 독특합니다.
네, 아버지가 직접 이렇게 돌로 다 쌓아서 만드신 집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버님이 직접 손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서 또 싸신 집이네요. 그죠?
네. <laughs>
와, 이 집이 좀 범상치 않은데, 이 집 용도가 뭔가요?
네.
실례지만.
아, 원래는 카페 겸 해서 이제 펜션으로 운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펜션으로만 운영을 하, 하고 있던 자리예요. 근데 지금 좀 오랫동안 시간을 좀 방치를 해놨어가지고 다시 이제 좀 활력을 주기 위해서 다시 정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러네. 여기가 정확하게 지금 지명이 어디쯤 되나요? 진짜 좋은데요.
아, 여기는 천반산이라고 해서요.
네.
천반산 쪽에서 용담호에서 나오는 그 물줄기예요.
아, 와, 아주 뭐, 네.
앞쪽으로 경치가 되게 좋죠.
이야, 끝내주네요. 그러면은 이 집이 지금 이제 앞으로 펜션으로 좀 이용도 할 수 있고, 그죠?
네네.
그리고 또 뭐 보니까는 이거 말고 또 요즘은 뭐 이거 해갖고는 지금 먹고 살기가 힘들 것 같고, 또 뭐 다른 것도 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혹시?
아, 원래 제 그 직업이 애견 미용사예요.
네. 아, 그러시네요. 덩치에 <laughs> 못지않게 또, 어, 우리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직업을 갖고 계시네요.
예, 예, 예. 어, <laughs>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하고 내려와서 이제 여기를 정비를 하면서 나중에 이제 펜션 사업하고 이제 애견 사업을 같이 접목을 해가지고 카페와 같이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laughs> 네.
아, 테마가 좋네요. 맞아요. 요즘 애견 인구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 관광지 같은 데 가다 보면은 요즘 애견을 입장료를 받고 시-, 입장을 시키는 데가 많아졌어요.
아, 맞습니다. 그렇죠. 네.
어, 아주 테마가 좋습니다.
네. 산책로가 원체 좋기 때문에 강아지 데리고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게 엄청 좋아요.
네. 그러게요.
그래서 그걸, 그거를 테마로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네. 채널도 또 운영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그 채널에, 채널 이름이 다시 한번 정확하게.
<laughs> 진안도령입니다.
진안도령, 진안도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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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풍경이나 이런 거를 조금씩 짤막하게 짜, 잘라서 이제 그 사진을 이제 한 번씩 올리고 있고 업로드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제가 많이 부족해서 <laughs> 자주 올리지는 못하고요.
아, 아, 채널을, 예.
한 번씩. 예.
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어, 채널 들어가셔서 또 영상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노루모이션에 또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요.
<laughs>
아, 집 한번 구경해봐도 될까요?
예.
안내 좀 해주시죠.
아, 우선은 저쪽은 지금 아직 정비가 다 안 돼 있는 상황인데, 그냥 저, 그 자재만 다 빼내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원두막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어디서부터 볼까요? 네. 네네. 네. 아, 그러네요.
예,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 네.
중간에도 그런 식으로 다 이제 세팅이 돼 있는 상황인데 아직 집만 꺼내면 다 쓸 수 있어요.
이야.
<laughs>
그러네. 이야, 아주, 아주, 집이 아주 막 대단해요. 돌로 전부 다.
예. 아버지가 십 년 넘게 손수 다, 예.
십 년. 아, 대단하신 분이야. 어, 아버님 한번 할까요?
여기, 예.
아버님.
예.
아유, 아주 대단하신 분이네요. 이거 한 십 년 가까이 이렇게 집을 지으셨다며요.
아하. 그렇죠. 십, 십 년이 넘게 세월이 갔네요, 벌써.
아, 참 대단하십니다.
저기 저 큰 나무가 아주 묘목으로 심은 것이 저렇게 컸으니까요.
네. 아, 이 집 지을 때부터 그랬네요. 그죠?
예, 그러죠. 예.
아이고야.
여기가 논이었었는데, 자, 화가 내가지고 매립해서 이렇게 저기를 했죠.
네. 아, 아, 대단하십니다. 아주 의지가 이렇게 하나하나 돌을 쌓아가지고 집을 지금 이렇게 만들고 또 자제분하고 함께 이렇게 또 하고 계시니까 든든하시고 그렇겠어요.
예, 예.
그죠?
예, 그렇습니다.
집 좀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예.
아, 여기, 예.
여기는 테이블을 놓고 단체석으로 이렇게 테이블 이용하실 수 있게.
아, 그렇게 좋네요.
예.
어, 지금 이제, 아, 어, 코로나도 어느 정도 종식이 됐고, 그래서 이제 아마 올 여름부터는 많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 싶네요.
네네네.
그죠?
예. 그래서 지금 단체 손님들이 한 번씩 언제 사용할 거냐고 연락을 막 전화를 주셔가지고, 그래서 임시방편으로 우선은 테이블만 해서 사용할 수 있게 지금 만들어 놓은 상황이에요.
네. 음. 아. 아, 그렇네요. 근데 실례지만 이, 이거는 어떻게 기둥을 쌓았으면 뭐 방법이 아주 좀 오픈을 해줄 수 있나요?
네.
공개를?
아, 이거는 아버지한테 무슨 <laughs>
<laughs> 이야. 이야, 아주 참 내가 봐도 대단합니다, 이게. 아, 참 돌로 해가지고.
거의 한 땀 한 땀 이렇게
예. 아, 탑을 쌓듯이.
아버지가 성격이 급하신데 저, 저도 이렇게 돌 쌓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해요.
예. 아, 그렇네요. 그죠? 아, 이쪽으로 또 조금 가면 뭐, 앞쪽으로는 볼 수가 없나요?
<laughs> 아버지가 아까 말씀했던 나무가 저 메타세콰이어.
어. 아, 아, 요, 방금 아버님이 말씀하셨던 이 메타스키아, 이 나무가 어릴 때부터 이 집을 지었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아직도 완성이 안 됐네요.
예.
그죠?
예. <laughs> 네네네.
아직도 이렇게 짓고 계시고, 지금 이쪽으로 가면 또, 어, 뭐가 볼 수 있나요?
네. 아, 이쪽은 네네네.
아, 요게 이제 진입로가 되겠네요. 그죠? 들어오는 진입로. 어, 여기도 범상치 않네요. 돌이.
아, 예. 저게 원래 처음에 만드셨던 본집이고요.
와, 예. 아, 이거, 예.
복층 시설부터 해가지고 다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야, 우리 저, 저 선생님 또, 또 아주 범상치 않은 또 뭐 취미도 갖고 계신 것 같고요.
예, 윈드서핑 원래 레저 스포츠 스쿨 그 대표님이셨어요.
<laughs> 예. 아, 아, 그래요? 아, 아버님이?
예, 윈드서핑부터 시작해서 패러글라이딩 그리고 전문은 스쿠버 다이빙 이거 이쪽으로 전문이시고요.
오, 야, 아, 그러시구나. 야, 근데 이런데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음, 이제, 음, 좀 마음을 다잡고 이렇게 또, 어, 살고 계시는 게 너무 존경스럽네요.
예, 네, 네네네.
야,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아, 안녕. <laughs> 안녕. 너도 한번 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리 <clears throat> 다리 겁이 많아요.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이 개가, 개가 요, 예.
순한데 겁이 많아요. 다리, 아, 다리, 아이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영상에 한번 나올래.
아유,
인사해. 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얘가 정말 웃는 표정이 지- 정말 해맑은 애인데 낯설어서 지금.
아, 그래요? 진돗개죠?
아, 풍산개예요.
아, 풍산개?
예. 저희 집에 풍산개 두 마리가 사람 오는 걸 알려주죠.
아, 예. 아, 그렇네요. 야, 참 아주, 이 뭐 진안 마이산 갈 필요가 없네요. <laughs> 이 저, 전부 다 돌집입니다. 돌. 돌로 해가지고. 야, 이런 집이 진짜 대한민국에는 없을 텐데요. 야, 여기 한번 오시게 되면은 뭐 하루 종일 묵고 가면 저절로 힐링이 되겠어요.
예. 지금 안에 뭐 아버지가 혼자 오래 있다 보니까 좀 자재구레하게 모아놓으신 게 좀 많으세요.
아, 네. 아, 그러게요.
<laughs> 그래서 안에 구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청소도 안 되고, 예.
아, 아, 천천히 정리하시고, 예. 이제 앞으로 오픈이 되면은 제가 한번 더 와서 영상에 담고 싶네요.
예. 네네.
허락만 해주시면은.
아, 그럼요. 여기 바베큐 구이 해 드시러 많이 오- 오시거든요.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이 메타스키아 이 나무 크기를 한번 보십시오.
네.
이게 지금 아버님이 처음에 오셔가지고 심으실 때 이 집을 지었다고 하니까, 아, 아주 대단하시네요. 자, 여기가 이제 아직 정리가 좀, 어, 안 돼가지고, 이제 코로나도 어느 정도 이제 좀 종식이 되어 가고 있고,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여행을 많이 다니실 텐데요.
네. 네네.
그러면 꼭 이곳을 여행지에 꼭, 어, 한 군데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행을 하시면은 많은 힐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야, 그래요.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 ain't going back, I'm not falling. I'll push all my chips and call all in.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downs and lows, and we're all going life. Still nobody knows, but I'ma choose what's right and take what comes and goes. And ain't no one in life holding me back no more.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이곳저곳 다니면서 구경을 많이 시켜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뭐 끝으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네. 아, 저희가 지금 입구를 막, 막아놓게 됐어요. 이게 이제, 네, 철, 철제문으로 해서 지금 막아놓게 됐는데, 이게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여기 오- 놀러 오시는 관광객분들이 안에 들어가서 이제 캠핑하는 것까진 괜찮았었는데, 너무 많은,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쓰레기며 이제 배변 이런 거를 너무 안 좋게 해놔가지고 지금 입구가 막힌 상황이거든요.
아, 여기요? 어.
그래서 지금 관광객도 예전보다 많이 끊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놀러 오시는 건 정말 좋은데 자기가 버린 쓰레기만큼은 자기 양심으로 좀 챙겨 가셨으면 그, 그렇게 되면 다시 문도 개방되고 여기도 다시 활성화를 띠겠죠. 천반산 여기 관광객들 등산하러 정말 많이 오십니다.
아, 요거 천반산이네요, 그죠?
네. 네. 정말 경치 좋고 이런 좋은 곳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꼭 환경에 대해서 좀 청소도 좀 해주시고 한 번씩 쓰레기 있으면 좀 주워주시고, 저도 아침 저녁마다 한 번씩 이렇게 쓰레기 주워, 주워가지고 모아놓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참 좋은 말씀 해주시네요.
네,
맞습니다. 저도 이 전국을 다녀보면은 지역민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쓰레기거든요.
네, 맞아요.
제발 외지분들이 오셔가지고 쓰레기를 좀 안 버리고 가면은 다 윈윈하면서 좋은데 몇몇 분들 때문에 다들 많은 분들 또 피해를 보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요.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주시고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곳을 여행하실 기회가 있으시면 꼭 어, 쓰레기는 대가져 가셔야 된다는 꼭 지켜주시길 당부드리고요.
네.
오늘 또 이렇게 바쁜 시간 내가지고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향면 쪽을 탐사 중에 들어오다가 아주 범상치 않은 십 년째 지금 이렇게 돌집을 짓고 계시는 건축주와 또 건축주 자제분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대단하신 분이네요. 아주. 처음에 이걸, 어, 펜션으로 해서 오픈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동안에 코로나가 오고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침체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즘 코로나도 좀, 조금 진정이 되는 것 같고 해서 다시 이제 수리를, 어, 부자간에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다행히 수리할 때 또 노루모에서는 이곳을 지나가다가 <laughs> 여쭈어봤더만은 흔쾌히 촬영 협조를 해주셔서 또 고맙게 생각하고요. 이곳은 한번 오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곳이네요. 자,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즐겁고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